우리들의 인생은 외롭다. 삶은 어차피 외로움 속에서 이루어진다. 대통령도 외롭고 국무총리도 외롭다. 마누라 역시 외롭고 남편도 외롭다. 사람들은 그렇게 때로는 외로움을 삼키며 산다. 고독은 누구나 운명적으로 감당해야 하는 삶의 조건인지도 모른다. 화려하고 잘생긴 영화배우도 외롭고 본당 거리에 서 있는 교통순경도 외롭다. 인간은 살아가면서 고독감과 외로움을 느낀다. 외로움을 피하려고 하면 더욱 외로워지는 게 우리 인생이다. 외로움을 극복하려면 외로움에 익숙해지는 수밖에 딴 도리가 없다. 얼마 전 신문을 읽으니 불란서 파리에는 한 집 건너 독신이라고 한다. 그 사람들은 배우자 없이 혼자 살면 외롭지만 자유가 더 좋아 결혼은 안 한다고 한다. 차라리 고독한 자유를 즐기면서 산다는 것이다. 한국도 이와 비슷한 사회 모습으로 변질되어 가는 걸 보게 된다. 옛날엔 가족이 3대가 한 지붕 밑에서 살면서 가장의 권위와 채통을 지키면서 손자 손녀들의 재롱도 받고 살았으나 요즘 가족은 핵가족화로 분해되어 모두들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다. 200년 전에 살았던 미국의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은 그래도 딸을 둔 부모는 낫다고 했다. 아들은 결혼과 동시에 자식을 잃어버리지만 딸은 마음만이라도 부모 곁을 떠나지 않고 고분하게 부모를 섬겨서 좋다는 것이다. 결혼하고 나면 처자식에 빠져있는 아들보다는 부침성 있는 딸이 낫다는 말이다. 18세기에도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사람 사는 양태는 별반 다르지 않았는가 보다. 아들, 딸들이 시집 장가를 가버리고 나면 늙은 내외만 달랑 남는다든가 아니면 한쪽 배우자가 없는 사람은 혼자서 남은 세월을 살아야 한다. 자식들은 가끔가다 효를 함내하고 전화라도 하고 1년에 한두 번 명절에나 보게 되지만 늙은 부모는 그것도 고마운 마음으로 감지덕지해야 한다. 노인들은 복백처럼 중얼거린다. 키울 때 자식이지 키우고 나면 다 그만이라는 것이다. 이건 엄연한 진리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진다. 지금의 노년 세대도 부모님한테 만족하게 효도를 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느냐 말이다. 인생은 그렇게 섭섭하게 흘러가게 마련이다. 늙으면 어차피 이런저런 서러운 일들이 많아진다. 어느 통계에 의하면 오순도순 금슬 좋게 산 사람일수록 한쪽이 먼저 죽고 나면 남은 사람도 시들시들하다가 얼마 안 있어 따라간다고 한다. 특히 부부금슬이 유달리 좋은 사람일수록 이런 현상이 많다고 하니 금슬 좋은 것도 탈이라면 탈이다. 둘이서 오래 살다가 남자가 먼저 죽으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여자가 먼저 죽으면 혼자 남아있는 남자의 초라하고 처량한 모습은 주위 사람들을 보기 딱하게 만든다. 양쪽 모두 건강하게 살다가 비슷한 시기에 같이 간다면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련가. 우리 인생은 어차피 외롭고 고달프지만 늙으면 더욱 외롭고 쓸쓸해지는가 보다. 개구리의 우화가 생각난다. 개구리 부부가 살고 있었다. 어느 날 개구리 아내는 알을 잔뜩 낳고는 떠나가 버렸다. 남편 개구리는 알들을 입에 가득 넣고 그 알들을 혼자서 키우기 시작했다. 알들을 입에 놓은 개구리는 먹을 수도 노래를 부를 수도 없었다. 노래도 안 하고 먹지도 안 하는 것을 본 친구 개구리들은 재미가 없다고 하면서 하나씩 떠나기 시작했다. 남편 개구리는 어느새 외톨이가 되었다. 남편 개구리는 알들이 부화를 하게 되면 이 외로움도 사라질 것이라고 믿었다. 귀여운 새끼들하고 오순도순 살면서 아빠로서 대장 노릇도 할 수 있고 외롭지도 않고 더욱 재미있게 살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다. 개구리는 그때를 생각하면서 외로움과 불편함을 참고 견디었다. 마침내 알들이 부화되어 올챙이가 되는 날, 남편 개구리는 즐겁게 입을 벌려 올챙이들을 쏟아내었다. 그리고 그들이 곁에 머물며 그동안의 외로움을 보상해 주리라 믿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다. 올챙이들은 개구리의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소리치며 모두들 바깥 세상을 향해 달아나고야 말았다. 아빠 개구리는 어이가 없었지만 붙잡을 수도 없었다. 남편 개구리는 다시 외롭게 홀로 남게 되었다. 늙어서 산다는 것은 이런 것인지도 모른다. 그러니 나이가 들수록 주위 사람들을 따뜻하게 사랑하고 좋은 친구를 사귀면서 낙천적으로 살 수 있다면 노인의 외로움이 조금은 덜할련지도 모르겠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 지낼 줄 알아야 행복해진다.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서 고통받지 마라. 세상에는 잘해줘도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호의를 권리로 생각하는 게 인간이다. 그래도 혼자 집에 있는 시간만큼은 편안하고 행복하다. 젊었을 땐 친구를 만나면 마냥 좋았다. 나이 50 넘으니 내면을 가꾸는 게 더 중요한 것 같다. 이젠 모여서 철없는 얘기, 시시덕거리는 일도 피곤하다. 분위기 맞춰주는 것도 지친다. 내 돈 쓰는데 재미가 없다. 부질없이 신세한탄하는 것도 별로다. 사람은 왜 불행해질까? 고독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피곤하다.
홀로 설 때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지만 사람들은 홀로 서지 못한 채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며 에너지를 다 빼앗기는 듯하다. 근데 왜 사람들은 나이 들어 친구를 찾을까? 쇼펜하우어가 말하길 친구를 사귀고 싶어서 사귀는 게 아니라 혼자 남겨지는 게 무서워 친구를 만난다고 한다. 나이가 드니 남들한테 에너지를 쏟기가 싫다. 가면을 쓰고 남한테 착한 사람으로 보이기도 싫다. 애쓰는 게 다 무슨 의미일까 싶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혼자 있어봐야 내가 누군지 알 수 있다. 혼자 있을 때 사람은 자유로워진다. 혼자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고독을 모르는 사람은 진정한 자유를 즐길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건 철학자 쇼펜하우어만이 아니다. 석가모니도 남한테 의지하지 말라고 했다. 내면에서 행복을 찾으라고 했다. 남을 통해 행복하려고 하면 불행해진다. 사람에 집착하면 나만 힘들어진다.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건 오직 나뿐이다. 나한테 홀로 있는 시간을 선물처럼 주어야 한다. 석가모니 말씀처럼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의지해야 한다. 인간에게는 고독이 필요하다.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남들에게 아무리 잘해줘도 한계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상대방에게 선을 넘거나 배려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다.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일 뿐이다. 노후엔 사람 사귀기가 참 힘들다. 하지만 이젠 남을 위해 살고 싶지 않다. 과거를 정리하고 진짜 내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싶다. 인생은 혼자다. 혼자 왔다, 혼자 간다. 홀로 있을 때 외롭지 않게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 나만의 방식으로 즐기는 취미나 관심사를 가지는 게 좋다. 진짜 나의 시간을 즐기면 진정한 행복이 손에 닿을 것도 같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란 태초부터 고독한 존재라고 했다. 고독을 내 절친으로 만들어야 한다. 고독이 내 가장 가까운 벗이다. 인간은 누구나 고독하다. 인간의 어원이 서로 의지하는 사이를 의미함은 우리에게 고독의 위치가 어디쯤에 있는지를 가늠하게 해준다. 사람과 사람 사이 그 어디쯤인가에 고독이 존재한다. 고독은 누군가에게는 고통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자유를 의미하기도 한다. 받아들이기 나름이다.
고독을 외로움으로 받아들인다면 마주하고 싶지 않은 고통의 순간이 될 것이고 온전히 자유로운 나만의 시간으로 생각한다면 다시 없이 소중한 순간이 될 것이다. 발 디딜 틈 없는 지하철이나 강남 거리 한복판에서도 종종 고독감을 느끼는 걸 보면 고독이란 내 주변에 누가 있는지와 그리 큰 관련이 없는 것 같다. 우리는 누구나 고독을 느끼면서 살아간다. 따뜻한 가족과 함께 있는 순간에도 정다운 법과 술 한잔 기울이는 동안에도 마음 깊은 곳에 숨어있는 고독은 시도 때도 없이 모습을 드러낸다. 어찌 보면 고독이란 내면에 감춰진 또 다른 나의 모습인 듯하다. 한때 고독감에서 벗어나기 위해 정말 열심히 누군가와 어울리고 대화하면서 신나게 놀면서 망각을 찾아 도망다니던 시절이 있었다. 나이가 들면서 고독이라는 친구와 가까워지기 시작했고 언제인가부터는 거울에 비친 나와 대화를 나누듯 고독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기 시작했다. 이 고독이라는 것이 평생 나와 떼어낼 수 없는 감정이라는 것을 언젠가부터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했었던 것 같다. 고독과의 만남을 즐기기 시작한 것은 아마 그 느낌을 갖기 시작한 이후부터였던 것 같다. 고독에 몸부림친다는 말을 한다. 고독과 외로움을 흔히들 혼돈하기 때문인가 보다. 고독이란 감정은 그렇게 어두운 그림자가 아니란 것을 모르기 때문인가 보다. 멀리 타향에 가족과 떨어져 지내다 보면 외로움이 밀려든다. 타국에서 멀리 떨어져 만나지 못하는 친구를 생각하면 또 외로움을 느낀다. 외로움은 홀로 있을 때 느끼는 감정이다. 하지만 외롭다고 고독한 것은 아니다. 외로움이 느껴지는 때는 마주할 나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다. 내면의 내가 부재 중일 때 나타나는 감정이다. 고독이란 감정은 자아라는 단어와 밀접한 관계를 가진다. 무언가를 위해 내 정열을 쏟아부을 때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반문하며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 있을 때는 외로움이란 단어를 떠올리지 않는다. 내면이 나로 충만한 시기에는 외로움에 떨지 않고 고독이 반가워진다. 고독은 행복함이다. 만족감이다. 충만함이다. 인생의 길을 잃어버린 느낌이 들 때, 내 존재에 대한 회의가 몰려올 때, 상실감으로 좌절해 있을 때 고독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기도 한다. 나의 자아가 흐릿해진 순간에 고독은 고통이다. 불안함이다. 삶의 걸림돌이다. 외로움이 나와 타인 간의 사이에서 느껴지는 감정이라면 고독은 나와 나 사이에서 우러나는 감정이다. 그래서 고독을 피하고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나 자신을 마주하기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다루고 있느냐에 따라 고독은 아주 다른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온다.
그러니 고독과 긍정적인 관계를 가지기 위해서는 먼저 나 자신에게 관대해져야 한다. 내 삶이 긍정적으로 느껴질 때 고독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완전한 고독이란 완전히 자유로운 기쁨 충만한 순간의 다른 표현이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순간 말이다. 이런 순간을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없지 않을까. 삶이 고독하다고 슬퍼하는 사람은 영원히 고통스러운 고독과 죽는 날까지 함께 해야 할 것이다. 엄청난 부를 이뤘다고 고독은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하는 사람과 지구의 아름다운 장소를 여행하고 다녀도 고독감은 늘 함께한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즐거운 일상을 보내며 살고 있어도 고독은 여전히 가장 가까운 나의 친구다. 진정으로 고독해본 사람은 고독이 가져다주는 평화로움을 안다. 한번 경험해본 사람은 고독이란 절대 피하고 싶은 감정이 아니라는 것을 안다. 요즘 캠핑을 즐기는 인구가 많이 늘었다. 캠핑할 때 제일 좋은 시간이 불멍할 때다. 타들어가는 장작불을 바라보며 마음을 어지럽히던 생각과 번민들을 잊는다. 쉼없이 울려대는 휴대폰을 잠시 꺼두고 온전히 나만의 세계로 빠져드는 거다. 이렇게 캠핑을 통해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재충전을 한다. 고독을 즐기는 시간은 캠핑할 때 불멍하는 동안의 느낌과 매우 유사하다. 불멍하면서 외롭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드물다. 나 자신의 온전히 침잠하면서 내면의 대화를 나눔으로써 지쳐있던 마음이 힘을 얻고 다시 살아갈 의욕을 얻는 거다. 고독은 이렇게 나 자신과 직면하는 시간들을 의미한다. 그러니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에겐 고독은 불편한 진실이 될 것이고 자기 사랑이 충만한 사람에겐 행복한 순간이 될 수밖에 없는 거다. 고독과 친해지려고 노력하자. 고독을 좋아하게 되면 확고한 자아와 건강한 내면을 지닐 수 있게 된다. 고독을 즐긴다는 것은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다.